대표적인 아파텔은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 목동에 하이페리온 오피스텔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상복합 아파트 사이에 껴있는 오피스텔은 한 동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또한 오피스텔의 경우 전용률이 낮다, 그게 단점이다 하는데 70%로 아파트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시세를 보면 나름 합리적이에요. 목동 하이페리온을 예시로 들자면 나름 입지도 좋고 인지도도 있는 물건인데 전용 면적 40평대 기준으로 하면은요, 가격 차이가 크게는 10억 차이까지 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아파텔들은요, 20평대의 소형 평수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입지와 해당 아파트의 브랜드 이미지를 조금 가질 수 있다, 이런 장점들도 있겠습니다. 게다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됩니다. 아파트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되지만 오피스텔은 주임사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주임사를 이용해서 절세 전략을 또 수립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